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차중락 씨의 낙엽따라 가버린 사랑입니다. 먼저 일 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찬바람이 싸늘하게 얼굴을 스치면 따스하던 너의 두 뺨이 몹시도 그리웁구나. 푸르던 이 단풍으로 곱게 곱게 물들어 그 잎새의 사랑의 꿈을 고이 간직하렸더니 아, 그 옛날이 너무도 그리워라. 낙엽이 지면 꿈도 따라 가는 줄 왜 몰랐던가. 사랑하는 이 마음을 어찌하오 어찌하오 너와 나의 사랑의 꿈 낙엽 따라 가버렸으니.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를 보겠습니다. 단풍과 낙엽 간단하네요. 단풍, 잎이 붉은빛이나 누런빛으로 변하는 것이죠. 낙엽, 말라서 떨어진 나뭇잎입니다. 그리고 가사 부분에서 곱게 곱게, 색깔이 밝고 산뜻해서 보기 좋은 상태를 말하죠. 고이, 편안히, 꿈, 실현시키고 싶은 희망이나 이상을 말합니다. 어찌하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뜻을 갖고 있죠. 그러면 가사 부분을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찬바람이 싸늘하게 얼굴을 스치면 따스하던 너의 두 뺨이 몹시도 그리웠구나.
푸르던 잎 단풍으로 곱게 곱게 물들어 그 잎새에 사랑의 꿈을 고이 간직하렸더니 아, 그 옛날이 너무도 그리워라. 낙엽이 지면 꿈도 따라가는 줄 왜 몰랐던가. 사랑하는 이 마음을 어찌하오 어찌하오 너와 나의 사랑의 꿈 낙엽 따라 가버렸으니. 이 절입니다. 일 절 씨디를 부르시면 됩니다. 아, 그 옛날이 너무도 그리워라. 낙엽이 지면 꿈도 따라가는 줄 왜 몰랐던가. 사랑하는 이 마음을 어찌하오 어찌하오 너와 나의 사랑의 꿈 낙엽 따라 가버렸으니. 오늘은 차중락 씨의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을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